장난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찍어차들 기량이 대단합니다. 안축! 안축! B가, 아! 페인트! 나이스 세타. 노차기! 노차기! 아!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양팀 화이팅! 자, 서브 먼저 들어갑니다. 자, 백석 나이스 일반부, 네, 담방팀 합니다. 아, 안축! 강력한 안축. 장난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찍어차기. 아, 이거, 아, 아까웠습니다. 와, 아, 양팀 너무 잘합니다. 리시브 세타볼 나이스 세타. 안축 받아냅니다. 자, 갑니다. 퉁! 아, 나이스. 맞다. 라운드 안축. 아, 이 선수들 기량이 대단합니다. 안축! 안축! B가, 아, 아까웠습니다. 경기력이 장난 아닙니다. 양팀 넘어오는 공. 나이스 세타. 아, 아까웠습니다. 아, 파워가 장난 아닙니다. 세타. 까비 까비. 아, 서브. 아, 발등 서브가 기가 막히게 떨어집니다. 발코 받아냅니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안축. 아이, 강력한 B각 안축. 아이, 굉장히 유연한 우리 공격수들. 연타! 발끝으로 잡아내는 좌수비 굉장하십니다. 아, 아까웠습니다. 아, 백석 나이스팀 수비력이 엄청납니다.
안축! 받아내고요. 아, 발등. 한번 더 갑니다. 연타 잡아냅니다. 아, 페인트 살려냅니다. 나이스 세타. 어우, 안축. 아, 공격수들 굉장히 잘합니다. 틀어차기 살려내고요. 자, 아, 오늘 저 큰일 났습니다. 저 오늘. 아, 굉장히 강한 상대들이 왔습니다, 오늘. 안축! 아, 삐가! 머리로 또 수비를 하는 담방 공격수! 페인트 아까웠습니다. 나이스 수비. 갑니다. 오케이. 잡아냅니다. 와, H라인. 페인트 연타 잡아냅니다. 자, 안전하게 넘기고요. 갑니다. 발끝으로 또 살려냅니다. 아이고, 아까웠습니다. 아, 수비력. 아, 양팀 다 수비 전력이 굉장합니다. 안축! 살려냅니다. 페인트. 야, 틀어차기 저 자세에서. 아, 살짝 나갑니다. 양팀이 또 매너 서브 좋아요. 아, 아까웠습니다. 까비 까비. 아, 나갑니다. 아, 삐각 찍어차기가 아주 훌륭합니다. 자, 세터. 발코! 아, 받아냅니다. 자, 다시 세터볼 안추! 자, 잡아냅니다. 아, 양팀 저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안추! 강력한 안추! 아, 살짝 나갑니다. 아, 자, 서브 들어갑니다.
나이스 세타. 넘어차기! 넘어차기! 아! 인! 아, 나이스 넘어차기. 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아, 받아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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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받아치기. 자, 넘어왔습니다. 자, 좋은 공 넘어왔습니다. 다시. 자, 먼 공. 안축! 아, 살짝 나갑니다. 아까웠습니다. 라이트, 갑니다. 밀어차기! 아, 나이스. 연타! 우와! 살렸지만 아쉽게 놓쳤습니다. 나이스. 빈 공간 페인트. 안축! 받아냅니다. 잘 받았습니다. 아, 안정적인 세타. 안축! 비강! 아, 머리로 또 받아냅니다. 네, 세타. 넘어가는 거 노련하게, 저걸 치고 들어옵니다. 아이고, 아까웠습니다. 네, 서브. 받아냅니다. 아. 아하. 아하. 아, 나이스 A키. 굉장히 깊은 각으로 잘 넣습니다. 세타. 아슈! 아, 까비게. 자, 12대 11. <clears throat> 성공! 서브. 세타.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갈등! 야, 수비 잘 받았습니다. 강력한 공, 아, 살짝 나갔습니다. 서브. 받아냅니다. 올리고요. 살짝입니다. 올리고요. 아이고, 아까웠습니다. 내려놓기. 살짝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와! 머리로 겨우 살려냅니다.
바닥입니다. 자, 잘했습니다. 아, 양팀 다. 아, 멋진 경기 너무.